어, 오늘부터 이제 우리 어, 레위기서 끝나고 민수기서가 시작이 됩니다. 어, 바미드바르, 어, 광야에서라는 제목이 붙은 그러한 어, 이 책 민수기서의 이름이 그거고요. 오늘 토라포션의 소제목도 바미드바르, 광야에서라는 제목입니다. 어, 이 제목을 가진 토라포션이 항상 오순절 전에 옵니다. 한 주 전이든 어, 이번, 이번 것 같은 경우는 하루 전에. 그래서 반드시 이 광야의 스토리를 오순절 전에 읽게 됩니다. 광야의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맞이하는 절기가 어, 이 이스라엘에서 맞이하게 되는 오순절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 잘 아는 것처럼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 어, 시내산, 그 시내 광야에서 어, 하나님의 선물인 아, 말씀을 받았죠. 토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오순절에 또 신약의 어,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을 어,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왜 오순절에 이 말씀과 성령을 주셨을까요? 이것이 광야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그냥 간단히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우리는 모두 인생의 광야를 어, 통과합니다. 어느 시점에서는. 평생이 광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과 성령은 이 광야를 잘 통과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인생 광야를 통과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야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애굽에서 이제 나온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라도 빨리, 한시라도 빨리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한 현실, 출애굽 이후 맞이한 현실은 광야라는 황량한 하루하루의 삶이었습니다. 광야는 아무도 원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거기에 광야로 이사 갔다라는 사람 본 적 없죠. 베두인 빼고는. 거기서 편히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은 곳이 광야입니다.
자, 그런데 이 광야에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성막이 완성되고 광야에서 어, 이제 이 년 차를 맞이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너희들 백성의 수를 카운트하라는 것입니다. 어, 민수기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람의 수를 셀 때 어, 우리는 보통 한, 하나, 둘, 셋, 넷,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세잖아요. 근데 어, 제가 직접 본 건 아니지만 다르게 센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세냐면 하나가 아니고 둘이 아니고 셋이 아니고 לא איין, לא שתיים, לא שלוש 이런 식으로 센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 성경에 인구조사하다가 큰 코 다친 일이 있었잖아요. 다윗이 어, 인구조사하다가 그때 칠만 명이나 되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한 트라우마 때문에 특히 정통 유대인들은 인구조사할 때 잘 응, 응하지 않, 않는다고 그래요. 숫자를 셀 때도 이런 식으로 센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 광야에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 군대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노예로 살았습니다. 각자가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살기에도 거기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지파별로 계수가 됩니다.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배치가 됩니다. 우리 진영을 한번 보면은 가운데 빨간 부분이 성막입니다. 동쪽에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 그리고 루벤, 시므온, 갓 지파, 에브라임, 므낫세, 베, 베냐민, 그 다음에 단, 아스, 아셀, 그리고 납달리, 이렇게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어, 배열이 됩니다. 그리고 각각 그 동서남북에는 각 진영을 상징하는 깃발이 세워지게 됩니다. 어, 민수기 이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그래서 가나안 땅이 동쪽에 있었기 때문에 동쪽 그 유다 지파를 필두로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이동하는 것입니다. 유대인 랍비들에 의하면 동쪽에는 유다를 상징하는 사자 문양의 깃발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루벤, 루벤이 장자잖아요. 사람의 머리입니다. 그래서 사람 형상이, 사람 형상의 깃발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쪽에는 어, 에브라임을 상징하는 소 문양이, 소 문양의 깃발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독수리 문양의 깃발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왜 깃발이 필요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광야에서 펄럭이는 그 이스라엘 지파의 깃발을 보기를 원하셨을까요? 어, 깃발은 스스로 펄럭일 수 없습니다. 바람이 불 때 바람과 함께 작동하는 것이 깃발이죠. 다윗은 시편에서 깃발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시편 이십 편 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 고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세운 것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운 깃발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아래 이들이 깃발을 세우고 지금 전진하는 것입니다. 혼자만을 위해 세운 것이 아니라 민족 전체를 위해 세운 우리의 깃발인 것이죠. 그 깃발에는 하나님의 군대라는 집단 정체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갈 때 그들에게는 흔들 수 있는 깃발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깃발을 흔들며 함께 가나안을 향해 행진하는 민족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존재감이 없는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생존을 위해 각자 각자가 그렇게 힘든 싸움을 하는 개인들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로 함께 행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에서 하나님 나라 군대가 된 것, 그것은 실로 엄청난 변혁이었습니다. 그들의 머리 위로 그들이 세운 깃발이 바람에 펄럭일 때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의 군대라는 그들의 집단 정체성, 그 존재감이 함께 이제 하늘 위에 펄럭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동서남북으로 펄럭이는 깃발 한가운데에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습니다. 성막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약속의 땅으로 진군하는 것이죠. 광야를 통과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광야를 잘 통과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이 민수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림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광야를 이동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삶의 가운데 모시고 광야를 통과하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최고의 준비는 하나님 한 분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구름이 성막 위로 떠오르면 어, 진을 이제 거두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이동하는 곳, 이동하다가 머무는 곳에서 그들은 다시 멈춰야 했고 거기에 다시 진을 치고 머물러야 했습니다. 상당히 심플한 단순한 삶을 이들은 살았습니다. 하나님 한 분을 따라 이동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했던 것은 내가 어느 땅에 머물렀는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과 함께 했는가, 그것이 중요했던 것이죠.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그 동행, 함께 하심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명기서 일 장 삼십일 절 이하 같이 읽겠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이 말씀의 표현처럼 광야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안고 가시는 그러한 곳입니다. 이 광야에서 중요한 것은 그 땅이 비옥하냐 아니냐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광야를 지나는 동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충분했는가 아닌가 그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했는가 동행했는가 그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이전보다 훨씬 이동이 많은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주재원 가족들은 주재원 그, 그 회사에서 임명받은 그 지역을 그 지역으로 이동하며 그 속에서 어, 또 일정 기간의 삶을 살게 됩니다. 학생들도 학교를 선택하고 요즘에는 어, 고국을 떠나 해외에서 그렇게 음, 공부를 하게 됩니다. 고국을 떠나온 우리들은 어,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어, 광야가 아닌가 가끔은 그렇게 어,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 하나님 그 이름의 깃발이 있다면, 그리고 그 깃발을 내가 머무는 곳에, 그리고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에 깃발을 꽂는다면 그곳은 더 이상 나그네 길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영원한 홈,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그러한 홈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를 통과하는 것은 어느 누구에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성공의 대열에서 멀어지거나 감당할 수 없는 어떠한 일들, 사건들을 마주치거나 또 원치 않는 질병으로 고생할 때, 혹은 자녀들이 내 뜻대로 잘 안 될 때, 우리는 내 인생이 광야 같다고 느끼게 됩니다. 삶에 대한 무력감이 시작되고 깊어지면서 염려와 불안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러운 상황과 환경으로 어, 그렇게 집어넣은 그러한 사람들이나 다른 환경에 대한 원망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이 광야라는 시간이 왜 나에게 허락이 되었는가, 그것을 헤아려 봐야 합니다. 광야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미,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음. 근데요, 이거를 어, 모음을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이것은 어, 똑같은 단어인데 메다벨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메다벨은 스피크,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광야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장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어, 광야라는 환경 속에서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어, 귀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에서 현실적으로 느끼는 그 고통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혼돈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 목소리에 집중하는, 집중하려는, 들으려는 그런 마음을 좀처럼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탄식과 염려가 너무나 커져버려서 하나님의 존재는 그저 침묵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친밀하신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많은 시련을 겪었죠. 유대 광야, 우리가 오늘 유대 광야 가볼 텐데요. 유대 광야는 다윗의 무대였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그냥 다녔던 그러한 무대였습니다. 광야는 그의 피난처였고 그곳에서 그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던 것이죠. 그의 인생에 광야가 없었다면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다윗은 결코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 표현을 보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이렇게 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신 것은 그 누구도 아닙니다. 성령님의 의지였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게 되죠. 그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 시험에 대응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유혹을 물리치신 것이죠. 광야의 시간을 통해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을 이기고 이제 그 후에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그러한 자로 준비되신 것입니다. 광야는 이처럼 많은 성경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준비된 곳이다. 하나님의 그 교제 속에서 준비된 곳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광야가 비록 힘든 곳이지만 우리 인생의 때로 광야를 허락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의 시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이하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어, 독수리는 그 새끼를 강하게 훈련시킵니다. 어, 둥지 위에 있는 새끼를 날개를 파닥여서 떨어뜨립니다.
새끼는 그냥 추락하죠. 날개에 힘이 없기 때문에 파닥파닥 거리면서 계속 추락합니다. 그러나 땅에 닿기 전에 어미 독수리가 날개로 그 새끼를 업어서 다시 하늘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서 또 떨어뜨립니다. 그것을 반복합니다. 그 새끼 독수리의 날개에 힘이 생길 때까지. 독수리가 새끼를 강하게 훈련시키는 것은 그 새끼에게 창공을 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새끼 독수리에게 그 혹독한 시간, 광야 같은 그러한 시간은 창공을 날 수 있기 위해 준비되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마치면 새끼 독수리는 하늘을 훨훨 날게 되는 것이죠. 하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세계를 마음껏 누빌 수 있게 하기 위함이십니다. 우리가 인생 여정에서 당하게 되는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승리의 깃발을 결국에 꽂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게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군사들이 훈련되지 않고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어, 승구는 공군에 처음 들어갔을 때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단순한 훈련을 반복할 것입니다. 이거 왜 하나? 근데 그 단순한 반복 훈련을 통해서 이제 군사로 어, 어떤 지휘와 명령 체계 아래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조직으로 어, 준비되는 것이죠. 군사로 훈련되지 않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듯이 하나님의 뜻대로 훈련되지 않고는 우리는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훈련을 통과한 사람이 그 전쟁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통과하며 힘들지만 우리가 들었던 그 깃발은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 위에 승리의 깃발로 꽂힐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 년의 광야를 통과하고 그 광야 끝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봅시다. 그들은 처음 광야에 발을 어, 내디뎠을 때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가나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전쟁을 수행 그러한 군대로 이 광야 끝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혼자만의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고분군투하는, 어렵게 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헌신된 공동체가 되었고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한 깃발 아래 행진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혼자였다면 광야를 결코 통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깃발 아래 뭉쳤고 성막을 중심으로 함께 행진했기에 그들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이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광야는 나의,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나의 계급장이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광야는 그저 내가 어, 벌거벗고 하나님 앞에 그냥 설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곳입니다. 오직 나와 하나님만 남는 곳, 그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광야야말로 진정 우리가 세상의 어떤 많은 소리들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의 말씀에 주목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내가 의지했던 우상들이 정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한 분만 나의 주, 나의 남편으로 세워지는 곳, 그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내가 세상 속에서 의지했던 그 여러 가닥의 그러한 의지했던 것들, 그것이 다 내려놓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 그곳이 바로 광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그 허락되는 광야를 잘 통과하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광야를 잘 통과하도록 말씀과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어, 설교 서두에서 살펴봤지만 길, 깃발은 바람과 함께 펄럭이는 것이죠. 우리가 세운 믿음의 깃발 위에 말씀의 바람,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때 우리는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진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바람, 성령의 바람을 타게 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의 인생에서 광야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경계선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에겐 더 이상 광야도 없었고 가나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말씀과 성령으로 이제 그들에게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백성, 백성들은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의 깃발을 흔들며 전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곳이 어디든 그 환경이 중요해지지 않죠. 그곳이 광야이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든 환경이 내게 더 이상 중요해지지 않습니다. 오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다라는 그러한 정체성의 깃발을 우리가 다 같이 다시 한번 새롭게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그 깃발 위에 말씀의 바람, 성령의 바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도 깃발을 들고 전진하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